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잠을 전혀 자지 못하는 상태여가지고 약간 말을 헛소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벌써 헛소리인가?
네. <laughs>
<laughs> 네, 양해 좀 부탁드리고 오늘은 그 금이랑 비교를 하는 걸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네, 어제 영상 올리고 나가지고 금 차트랑 비교해가지고 깨졌냐고 물어보시는 댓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깨졌다, 뭐 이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고 안 깨졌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일단 다루겠습니다.
네.
네, 다루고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요거 관련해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는 안 깨졌다는 입장이야. 결론부터 얘기하면.
일단은요.
네 의견 어때?
네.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애매하다.
애매하다.
네.
아, 지켜준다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아니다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확실하게 이게 깨졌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모양이 많이 달라지기는 했죠.
자, 일단은 요거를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어제 영상에서 다뤘던 요 기간 관련해서 얘기했던 거 그것도 추가적으로 좀 다룰게요.
네.
자, 이게 어쨌든 요 금 차트랑 비교한 건데, 네, 요 관련된 영상은 저 오른쪽 위에다가 해놓겠습니다. 영상 살펴보시면 요거예요. 뭐냐면 컨셉은 요겁니다. 뭐냐면 자, 이게 금 차트예요. 금 차트인데 금 차트의 요 고점과 비트코인의 고점, 그 다음에 요 현물 ETF 시점이거든요. 파란색이 요 현물 ETF 시점과 그 금의 현물 ETF 승인 시점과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 시점을 일치시키면 요렇게 비슷하게 움직인다가 컨셉이었어요.
네.
요게 컨셉이었어요. 근데 이제 당연히 텀은 다르죠. 네, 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월봉이고,
주봉이고.
비트코인 주봉이고, 그 다음에 요 금은 월봉이고, 그래서 기간은 다른데 어쨌든 요 기간은 사이즈를 맞춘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맨 처음에 나왔던 건 뭐냐면, 야가 아니지. <laughs> 여러분, 요 금도 여기 ETF 승인 되자마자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네, 비트코인도 ETF 승인 되자마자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얘기를 ETF 승인되기 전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간다고 치면은 지금 사도 늦지 않는다.
음.
이게 작년 3월인가? 아무튼 뭐 그때 비교하면서 썼던 거였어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호들갑을 떨었는데, 왜 호들갑을 떨었었냐면 이렇게 올라가는 건 올라갈 수 있는데, 약간 비트코인, 현재 비트코인이 금이랑 비슷하게 가는 현상이 발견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호들갑을 떨었었던 거예요. 어떠한 측면에서 비슷하게 갔냐를 보면, 네. 자, 이때 당시에 얘가 이제 고점이잖아요. 얘가 고점인데 금 같은 경우에는 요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다가 78.6%까지 조정을 받고 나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어떻게 돼 있어요? 요 고점 위로 살짝 올라왔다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요런 상태죠.
네.
네. 근데 얘는 어쨌든 금은 V자 반등 올라갔고 비트코인은 요렇게 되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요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요 페이크를 준 것도 똑같아. 그 다음에 조정을 받는 것까지 똑같아? 그러면 진짜 그대로 움직이려나? 라는 관점이었던 거죠.
네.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 아는 내용이에요. 근데 예전 처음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는 내용인데 제가 중간중간에 빼먹었던 내용들이 있죠. 뭐냐면 일치하진 않는다는 거죠. <laughs> 아예 일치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뭔 소리냐? 뭔 소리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흐릿한 게 금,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렇게 보시면 비트코인은 쌍봉이었잖아요. 지난번 불장이.
그렇죠.
얘 요렇게 딱 요렇게 된 게 비트코인. 그 다음에 한번 치고 올라갔다 떨어진 게 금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만 봐도 다르죠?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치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딱 봐도 얘는 요렇게 가고 이게 금이고, 그 다음에 색깔 바꿔가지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요렇게 갔죠? 네. 완벽하게 일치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네.
똑같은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일치하지 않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네. 근데 현물 ETF가 승인되는 시점이 전고점 대비해서 좀 하락한 타이밍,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요 고점을 뚫고 올라갔던 요 것이 비슷하다는 거였죠. 그리고 정확히 얘기하면 요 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올라가는 게 127.2를 찍었어요. 고점 대비해서 올라가는 게 117.2를 찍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비트코인은 못 찍었어요. 그쵸?
살짝만 뚫었죠, 고점을. 네.
그래서 떼어 집어넣고 보면, 머리를 딱 집어넣고 진짜 똑같냐라고 하면 달라요.
음.
달라요. 근데 현물 ETF가 승인됐다라는 유사성, 그 다음에 전고점 근처까지 갔을 때의 기간 텀, 그 다음에 전고점 근처에서의 움직임, 요런 게 비슷했기 때문에 요렇게 갈 가능성도 있다. 아예 측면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더 정확히는 사실 이거는 이제 금이랑 비교하면서 예전 영상 보면 최악의 시나리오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이렇게 가면 정말 힘들 것 같다.
아, 그렇죠. 대처의 측면에서는 정말 힘들다라는.
그래서 여기까지 2억까지 갔다가 1.2억까지 떨어지면 여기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고 이렇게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미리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넣어놓고 안 넣어놓고의 차이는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네.
뭔 말인지 가셨죠? 자, 그럼 여기까지 딱 된 거고, 그래서 금처럼 안 가니까 망한 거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좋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 댓글 보니까 금처럼 안 가고 오히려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댓글도 있는데 사실 그게 더 좋기는 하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큰 조정 없이 그냥 요 정도 조정만 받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게 더 좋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게 훨씬 좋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일단 요 상태를 좀 인지하시고 원래부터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는다 라는 상태를 인지하시고 그런 다음에 보는 거죠.
네.
지금 현 상황이 어떤지. 그럼 이제 얘가 요 그대로 그린 게 이제 요 빨간색 선이고, 그쵸? 빨간색 선이고, 자, 저는 왜 똑같냐라고 보는 거냐면 일단 첫 번째로 얘가 그 전에 있었던 조정은 78.6%까지 안 떨어졌어요. 78.6%까지.
네.
근데 요번에 하락한 걸로 인해서 78.6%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여기. 그래서 이제 얘를 자세히 보면은 얘가 이제 여기까지 떨어졌다 올라가죠. 네. 근데 금은 78.6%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 차이 갖고 뭐 이렇게 그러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얘는 정확하게 78.6%까지 떨어졌으니까 오히려 얘가 더 맞는 거 아니야?
음.
라는 생각을 전 하는 거죠. 아닌데 모양이 다르잖아. 자, 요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금처럼 안 간 거예요? 금처럼 안 간 거예요? 아니면 자, 고점을 돌파하면 단기간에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달이라는 기간 안에. 그러면 여기서부터 만약에 이제 곧 뭐 지금 바로 급등하면 좋겠으니까 급등하면 좋겠는 걸 가정하고 한 3, 4주, 3주 정도 횡보를 하고 지금 여기서부터 3주 정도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급등을 해서 올라간다.
네.
그러면 봉 7개잖아요. 그럼 이렇게 만약에 3주 횡보한 여기 3주 동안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한 달 동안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안 비슷하게 간 거예요? 라는 거죠. 혹은 얘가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안 비슷한 건가요? 저는 비슷하다고 본다는 거죠.
네, 이 정도는 시기에서 차이가 나지 않느냐라고 말할 사람들이 꽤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아, 깨졌다라고 하는 사람이 틀린 게 아니고 내 탓이다.
네. 음.
내 탓. 요런 거를 내가 왜 닮았다고 하는지를 더 정확하게 설명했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다르게 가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막 그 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르게 움직이는데 여기 타이밍, 여기서부터 여기, 그 다음에 고점까지 간 요 길이, 그 다음에 뚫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받은 것, 요런 부분이 비슷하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은 내 탓이다.
네. 네. 음.
왜 긍정해? <laughs> 어? 맞네, 포즈 맞네, 형 탓이네. 약간 그런 <laughs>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그 비슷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게 핵심인 거죠. 아, 78.6%까지 조정받는 게 핵심.
네.
한 조금 한 달 이렇게 올라가면 어때? 가 핵심이신 분들. 그래서 아마 실제로 대해서 그려보신 분들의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78.6%라든가 이런 것들 따질 때.
네.
그리고 깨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직접 그려보셨다기보다는 이제 요렇게 그린 걸 가지고, 제가 요렇게 그린 걸 가지고 지금 요렇게 올라가야만 하는데 떨어졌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가능성이 높죠.
네.
그래서 누가 맞았다 틀렸다를 말하고 싶은 게 아니고, 네, 맨 처음에 요런 의견을 제시했던 제 입장에서는 조금 늦어지면 뭐 어때, 요렇게 뭐 어때 라는 측면에서 굳이 깨졌다고 봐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어떻게 가면은 이게 깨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여기서 옆으로 계속 횡보를 하거나,
네.
아니면은 이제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조정을 받는 게 아니고 뭐 요쯤에서 조정을 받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조금 달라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이것도 크게 보면 맞을 수밖에 없어.
음.
맞다고 볼 수밖에 없긴 해. 결과적인 고점 목표치는 똑같거든.
아, 네.
그래서 금이랑 어떻게 비트코인이 똑같을 수가 있어요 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신데, 사실 정확히 따져보면 다를 수밖에 없지. 다른 자산인데.
네.
근데 막상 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든 자산이 좀 비슷한 모양을 띄어요.
꼭 금이나 그런 게 아니어도.
이게 아니어도. 우상향하는 자산들은 왜? 엘리엇 파동을 겪기 때문에. 엘리엇 파동 겪기 때문에. 그래서 엘리엇 파동 같은 경우를 이제 만약에 따져본다라고 치면은 이제 1, 2, 3, 4, 5로 이렇게 가는데, 1, 2, 3, 4, 5로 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1, 2, 3, 4, 5 이렇게 가는 게 거의 정석인데, 이렇게 안 가고 1, 2, 3, 4, 5 이렇게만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요 안에서 베리에이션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엘리엇 파동, 요런 파동의 모양들을 겪으니까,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이제 요런 식의 자산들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요런 식의 움직임들을 겪으니까 대보면 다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하나하나 세세히 따져보면 틀리죠. 얘랑 얘랑 세세히 따져보면 틀리고, 그 멀리서 보면 비슷하고, 요런 느낌인 거죠, 쉽게 말하면.
네.
예, 그래서 우상향하는 자산들은 엘리엇 파동들을 거의 그대로 따르기 때문에 기간 내 차이가 있을 뿐, 그래서 비슷하게 보일 수밖에 없긴 하다. 그리고 금도 지금 엘리엇 파동을 한번 겪으면서 거의 끄트머리 다다르고 있고, 금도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1, 2, 그다음에 여기 3, 4, 5 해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고 쭉, 그쵸?
네.
예. 그 다음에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1, 2, 그 다음에 3, 4, 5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요런 상황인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뭐 깨졌다 맞았다 라고 하기에는 저는 조금 더 지켜보자. 네.
네.
그리고 금처럼 안 간다? 그럼 좋다. <laughs> 여기 위로 올라오긴 올라와가지고 3, 4, 5를 겪는 1, 2, 3, 4, 5를 겪는데 금처럼 안 간다? 그럼 전 그게 훨씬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네, 해가지고 뭐 결과적으로 따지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큰 조정 없이 요런 식의 막 40%, 마이너스 40% 되는 조정이 아니고 뭐 많아봤자 한 25%, 20% 되는 조정, 요 정도만 겪으면서 1, 2, 그 다음에 요 정도만 가도 훨씬 낫겠다.
매매 측면에서 이게 훨씬 수월하죠.
이런 탄 얘기입니다. 뭔 말인지 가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해석의 차이가 있는 거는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지 않은 탓이다.
네.
그래서 누가 뭐 깨졌고 맞고 뭐 틀리고 자시고 이런 게 별 의미 없다. 네, 만약에 이렇게 가면 우리는 그래도 시나리오를 하나 알기 때문에 대처가 그래도 가능할 것이고, 만약에 이대로 안 가고 그냥 큰 조정 없이 올라간다고 하면 더 좋고, 네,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여야겠다 라는 겁니다.
네.
여기서 조금 더 횡보해서 올라갈 수도 있죠. 네, 그러면 금처럼 안 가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1, 2, 3, 4, 5로 안 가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요거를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덧붙일 말씀 여기서?
아니요, 뭐 일단은 그 앞에도 설명을 해놨지만 결국 금 차트를 그 대가지고 그렸을 때 금 차트는 월봉이고 비트코인 차트는 주봉이다. 이걸 먼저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해가지고 그냥 형태를 비슷하게 맞춰 놓은 다음에 그린 거니까 이게 너무 칼같이 맞을 필요는 없다. 그 정도만. 네.
맞을 수도 없고 이미 달랐고.
네. 네.
예. 그래서 아, 이 정도면, 그러니까 사람의 이제 관점 차이죠. 예. 이 정도면 괜찮다. 이 정도면 비슷하게 간다고 볼 수 있지.
네.
이런 차이 때문인 거니까 너무, 네, 뭐 열내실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아시겠죠? 네. 나머지는 내일 하자.
네.
이거 팍스경제TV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 건데 이거 내용 그냥 그거예요. 그래서 어제 얘기했듯이 요렇게 가고 이게 반감기, 그쵸?
네.
아, 지금 할까?
그냥 지금 같이 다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불장에서는 얘도 요렇게 가는데 여기서 지랄 맞게.
음,
예, 이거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전에 올랐다가 코로나 떨어지고, 요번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요렇게 가야지 되는데 해서 요 타이밍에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게 맞는데 요 반감기 전에 너무 많이 올라왔다.
네.
그래서 다른 앞에 두 애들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 때 가격이 요쯤에 있었는데 얘는 이미 여기까지 와버렸다.
예.
이것도 큰 틀에서 보면은 요 세 개가 그래프가 어쨌든 똑같은 거잖아요.
맞지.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요렇게 가는 건 맞추는 것 같다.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뭐 요렇게 가든, 아니면 한 번 더 뭐 옆으로 갔다가 가든, 안 그러면 한 번 더 살짝 떨어졌다 가든, 어쨌든 요렇게 파란색은 맞출 것 같다.
네.
요런 거지. 근데 이제 자세한 얘기는 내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 저의 미스죠. 이게 너무 자책하는 건가 싶긴 한데, 그러니까 요거예요. 뭐냐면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갔으니까 과거와 다르게 가려나? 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예, 너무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요렇게 가려나? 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생각보다 불장이 빨리 오나? 요런 얘기를 제가 몇 번 했었었는데, 그리고 이거 반감기 주기나 이런 걸로 보면은 내년 10월은 돼야지 끝날 것 같은데? 근데 요 추세로 보면 3월에 끝나버리고, 요런 얘기를 했던 게 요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네.
네.
사실 제가 금 차트랑 이게 좀 안 맞게 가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던 것도 금 차트대로 간다고 하면 내년 3월쯤에 고점을 찍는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잖아요.
아니요. 금차트대로 가면 내년 9월에 고점이야.
내년 9월이에요? 3월은 2억인가 그럼?
아니? 3월은 금차트에서는 아예 나오지 않은 말인데. 요게 이제 9월이잖아. 25년 9월.
아, 그러네요.
요거는 이제 7월, 8월. 2억 찍는 건 8월 요쯤이고.
음,
물론 뭐 한 달 안에 가면은 좋겠지만 지금은 좀 쉽지 않아 보이고.
네.
예. 그래서 요거 말고 단순히 여기서 추세선 그어가지고 올라간다고 치면 그러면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뭐 그렇지 않겠냐는 얘기였지.
아, 네. 네.
그런 얘기였던 거고. 그래서 뭐 불장이 빨리 오면야 좋지만 과거 패턴이 달라지기 때문에 대응하기는 어렵지 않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기어코 과거랑 맞추면서 가는 것 같다.
네. 네.
과거 요런 식으로 갔으니까 지금도 요거에 맞춰서 가는 것 같다 라는 얘기 좀 말씀드리고, 그래서 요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번엔 더 빨리 불장이 오나? 더 빨리 고점 뚫고 올라가나? 더 빨리 고점이 끝나나? 요런 생각을 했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어느 정도는 가정하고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3월 시점에는 어쨌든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시나리오 중 하나였으니까요.
그치. 그러다 올라가 버릴 수도 있는 거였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떨어졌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데 떨어졌을 때 사느냐, 살 수 있게끔 대처가 되느냐, 뭐 이런 거의 문제였으니까.
네.
그리고 얘가 그 전에 엄청나게 빨리 이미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 파악은 되시죠? 그 지난번이랑 지지난번에 비해서 갑자기 반감기 전에 급격하게 올라온 요 패턴은 파악이 되실 건데, 요렇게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20주선과 30주선이 따라 올라왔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얘네 같은 경우에는 20주선과 30주선이 이제 요런 식으로 가요. 요렇게. 왜냐면 이렇게 천천히 스무스하게 올라갔으니까.
그쵸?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뭐 요런 식으로 요렇게, 네, 요렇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빨리 올라갔기 때문에 20주선과 30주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온 거죠. 쉽게 말하면. 네, 따라 올라온 거라서 그래서 얘가 이제 요렇게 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올라가는 요 타이밍에 여기서 아래로 뚫리는 경우가 생기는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큰 관점에서는 어쨌든 불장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의 관점으로 이제 따져가는 거고, 근데 어떻게 하면 평단가를 낮출까의 관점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지난번과 다르다라고 하면 사실 요게 다른 거거든요.
음,
요 부분.
네.
20주선, 30주선 아래로 뚫렸는데, 근데 사실 뭐 지난 불장, 지지난 불장도 사실 요 타이밍 때는 왔다 갔다 거려요. 요 타이밍 때가 어쨌든 반감기 근처잖아요. 그래서 요 반감기 근처에서 왔다 갔다 거려요, 사실. 네, 요런 데서 이제 어차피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그래서 요런 데서 왔다 갔다 거립니다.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왔다 갔다 해요. 네, 그래서 사실 시기적으로 보면은 요 타이밍에 왔다 갔다 거리는 게 문제는 아닌데, 근데 너무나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네, 이러한 현상들이 지금 생기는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거 참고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laughs> 너무 급격한 마감? 뭐 덧붙일 말 있나?
아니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런 상황이다. 네.
그래서 어디서 지금 차이가 발생하고 있고, 뭐,
과거랑 비교해 봤을 때 어떻고, 그러니까 과거랑 비교해 보면 지금 충분히 이상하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뭐 얘도 40% 하락, 뭐 얘는 코로나 때문에 60% 하락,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고점에서 반감기까지 날짜는 대략 900일 정도고, 요번에도 마찬가지였고, 요번에도 이제 한 900일 정도였고, 그리고 이제 고점 대비 고점을 뚫는, 확실하게 뚫는 기간을 보면 얘는 1250일, 얘는 1100일 정도였고, 1100일이라고 치면은 얘가 한 이제 11월 정도.
네.
물론 더 빨리 올라갔으면 저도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음. 저는 뭐, 전에 1200일이었고, 그 바로 직전이 1100일이었으니까 이번엔 1000일 정도일 수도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뭐 그거는 사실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올라가 봐야지 알 수 있는 거라서. 네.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은 그냥 요 정도에서 헤매고 있는 게 이상하지 않다. 요 정도 가격대에서 헤매고 있는 게 이상하지 않다.
네.
예, 그리고 반감기 껴서 27%의 조정도 이상하지 않다. 예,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뭔 말인지 가셨죠? 그래서 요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뭐 장이 끝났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막 코인 망했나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거든요.
<laughs>
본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런 사람이 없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계신데 한번 그러신 분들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들이미는 것들과 본인이 왜 망했다고 생각했는지 본인 또 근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한번 잘 고려해봐서 판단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통으로 그냥 올려드릴게요. 지금 33분 아니지?
23분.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졸려가지고 지금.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